문의 총선 전략이 좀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한 폐렴이 결정적인 계기가 됐는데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은 문이 지소미아 폐기론을 다시 들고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에스엠에이 협상에서도 매우 강하게 못 올려주겠다, 나가려면 나가라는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말입니다. 자, 트럼프는 최근에 북한을 상대도 안 하는데 이 지소미아 폐기를 들고 나오고 또 추미애가 검찰의 이 기소와 수사 부분을 분리해야 된다라는 말까지 지금 황당하게 꺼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정권이 우한 폐렴 문제는 이제 뉴스의 이슈에서 슬슬 낮추려고 중국 정부가 우한 폐렴을 덮기 위한 공작에 거의 그걸 그대로 따르면서 한국에도 우한 폐렴 별거 아니다라는 전략으로 가고 있고, 봉준호의 지금 아카데미상 수상이 지금 문정권의 이런 의도에 크게 지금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은 이월 십일로 이제 다들 업무를 시작했죠. 공장들이. 이 타이밍에 맞춰서 확진자를 줄이기 위해서 제가 사부에서도 이야기를 했듯이 무증상 감염자를 확진자에서 빼고 별의 별짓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진자 숫자를 인위적으로 줄이고 있어요. 그건 뭐 중국 정부가 얼마든지 조작하고 가지고 놀 수 있겠죠. 근데 그걸 가지고 확진자 사망자 수가 줄어들었다며 이제 우한 폐렴은 한 고비를 넘겼다라는 중국 정부의 공작을 그대로 받아와서 한국에는 지금 우한 폐렴이 별거 아니라고 합니다. 희한하게 칠 일 날 키트를 바꿔서 이 확진을 진단하는 방식이 바뀐 이후에 확진자가 별로 안 나타나고 있어요. 이것도 좀 희한합니다. 어쨌거나 이 문 정권은 검찰 문제에 대해서도 검찰과 시비를 안 걸리고 총선 때까지 갈라다가 지금 갑자기 강경으로 나와가지고 추미애가 기소권과 수사권을 분리하는 이야기를 말하고, 심지어 윤 총장이 열세 명을 기소하거나 최강욱이 한 부분에 대해서 감찰이 필요하다라고 또 들고 나오고 있고, 또 이 광주지검장이 이성윤을 문찬석 지검장이 들이받은 부분에 대해서도 유감스럽다고 하면서 시비를 걸고 나섰습니다. 자, 이걸로 우리가 앞으로 예상되는 거는 문 정권이 반미 이슈를 적극적으로 부각시키고 또 국내적으로는 이 지금 검찰과의 이슈를 적극적으로 트러블을 만들어내면서 자기 지지층, 한국의 좌파들을 총선을 앞두고 크게 집결시키고 이 총선에서 기권율이 상당할 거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양쪽의 열성 지지자들이 아니면 투표를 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정치 혐오를 갖다가 의도적으로 조장하는 자기 지지층 결집, 과거에 반일 운동을 작년 팔월 달에 조국 장관 임명을 앞두고 쇼를 한 것처럼 지금 그런 선전에 들어간 상황이 아닌가 보이는 증거들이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한 폐렴은 자연스럽게 뉴스에서 아무것도 아니고 진압하고 있고 잘 대응하고 있다고 이렇게 정리를 하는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한국이 일월 말에만 해도 우한 폐렴 관련해서 십일 위였는데 이월 달 들어서 열흘 만에 지금 확진자가 육 위로 올랐었습니다. 다섯 개 나라를 추월했어요. 현재 후베이성만 금지한 나라는 한국, 일본, 말레이시아밖에 없대요. 주요 아시아 국가나 중국과 영향력이 있는 국가예요. 자, 이렇게 하면서 우한 폐렴이 별거 아니다고 합니다. 근데 별거 아닌 게 아니라 한국의 확진자 스물여덟 명도 대단히 많은 거고, 확진자가 스물여덟 명이면 실제로는 몇백 명은 있을 거다라는 지금 이야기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권은 지금 완전 방법을 바꿨습니다. 자, 우한 폐렴은 일단 덮는다. 그리고 문재인이 우한 폐렴의 이 수습에 재능을 보였다. 이것이 문에 지금 지지율을 올린다. 요렇게 틀은 거예요. 그리고 중국에서부터 우한 폐렴은 지금 꺼지고 있다. 이래야지. 그러지 않고 중국은 흥한데 한국만 잘 막고 있다면 그 국경은 열어놓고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중국도 꺼지고, 중국 꺼지는 걸 보면 한국도 이말 삼초에 꺼진다. 그리고 지금 문정권이 잘 막아서 지지율이 오히려 올라가고 있다. 요렇게 이제 국민들을 세뇌시키고 일단 우한 폐렴 기사나 내용은 많이 좀 빼라. 그리고 별거 아니다. 독한 감기 수준이다. 요렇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지소미아 폐기나 반일 문제를 다시 끌고 오고, 지금 미국과 에스엠에이 협상을 하는데 거기서 또 반미를 또 끌고 갈 것 같아요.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추미애가 나서서 또 검찰하고 시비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또 한편으로 김무성, 황교안 등이 개헌을 이야기해서 총선이 문을 심판해서 문정권을 끌어내리는 장으로 가는 부분을 방향을 헷갈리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겨봤자 합의해서 개헌할 건데 굳이 뭐 이길 이유를 없게 만들고 있죠. 추미애는 어제 검사의 수사 개시 사건에 대해 검찰 내부에서 수사와 기소 판단의 주체를 달리하는 방향의 제도 개선을 모색하겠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수사하는 검사와 기소하는 검사를 분리시키겠다. 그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공판을 전담하는 부서만 있지만은 이제 기소 자체는 수사검사가 다 하는데, 그래서 수사팀이 또 공판까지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공판검사까지 겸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제는 아예 이런 거를 다 분리시켜서 수사하는 검사가 따로 있고 기소하는 검사로 따로 두겠다. 그러니까 지금 조국 사건, 또 유재수 사건, 또 울산 사건 이런 거를 수사하는 검사가 이렇게 수사를 해서 올려도 기소하는 검사가 문대버리도록 이런 수를 쓰겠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지금 임종석이 이광철 등과 함께 문재인까지 사 일오 총선 이후에 이 검찰이 조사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걸 지금 못하게 만드는 일을 그 총선 전에 해버리겠다. 그러면서 이성윤이가 지금 울산 사건 기소 부분에 대해서 막아보려다가 윤석열이 지시해서 이렇게 잘 안 됐는데, 향후 이성윤이가 별도로 기소팀을 두고 임종석 등을 불기소해버리는 방법으로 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과도한 기소인가 하는 여부는 법원이 밝히는 거지, 검찰 내부에서 그걸 또 따로 두어서 검찰은 무조건 기소를 잘 하도록 하는데 집중해야 되는데 이제 검찰 내부에서 기소를 꺾어버리는 그런 수단까지 도입하겠다. 민주주의가 아니죠. 뿐만 아니라 문찬석 광주 고검장이 십 일 날 있었던 검사회의에서 이성윤을 비판한 데 대해서 상당히 유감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총장 지시는 저의 지휘감독권처럼 일반적인 것이고 구체적인 지휘감독은 해당 검사장, 즉 이성윤의 소관이다. 그런데 윤 총장 기소 지시가 부적절했다고 비판하면서 결국 이 말은 이성윤이 편드는 거죠. 자, 법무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검사장끼리 있었던 말다툼 사건에 대해서 유감이라며 한쪽 편을 들고 나섰습니다. 근데 이런 추미애의 말에 대해 전직 검찰총장이거나 법무부 장관을 했던 사람은 검찰 공무원에 대한 지휘권은 검찰청법 십이 조에 따르면 검찰총장한테 있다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다는 겁니다. 또 형사소송법 이백사십육 조에는 공소는 검사가 제기해서 수행한다라고 돼 있고, 검찰청법 사 조에는 검사의 직무를 범죄 수사와 공소 제기에 필요한 사항이라고 규정까지 하고 있어요. 자, 수사에 참여하지 않아서 전체적인 내막을 직접 수사한 사람보다 잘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기록만을 보고 기소 여부를 결정한다? 정말 웃긴 이야기지 않습니까? 검사의 본질이 공소권인데 기소권을 배제한 수사검사를 만들면 그거 경찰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경찰이 그런데 왜 검사도 또 경찰처럼 만들어요? 그래서 추미애가 지금 이걸 꺼낸 것 자체가 의도가 의심된다는 거고, 심지어 지금 추미애는 제가 생방송 때 이야기했지만 자기 아들 문제에 의해 검찰의 조사를 받을 피의자입니다. 추미애가 검찰에 출두해야 될 상황이 벌어질지도 몰라요. 선거 끝나면요. 그런 상황에서 추미애가 지금 검찰 조직을 이러쿵저러쿵 할 자격이 있는지 저는 의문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추미애는 법무장관을 수행할 자격도 저는 안 된다고 보고 있어요. 피의자가 법무장관을 계속 수행해서 되겠습니까? 지금 아직은 피의자가 아니었지만 좀 조사하다 보면 결국 추미애 아들이 백을 썼겠습니까? 추미애가 백을 썼겠습니까? 그 엄마가 했다라는 건 세상이 다 아는 거죠. 뭐 추미애 남편이 했겠습니까? 근데 추미애가 어제 기자 간담회를 연 동시간에 청와대의 선거 개입으로 기소된 세 사람, 이 도둑들이 지금 매를 들었습니다. 적반하장으로요. 한병도, 백은우, 장한석, 이 세 사람의 비스, 변호인들이 지금 기자회견을 해서 검찰에 열세 명을 기소한 공소장 내용이 주관적인 추측과 예단으로 번복되어 있다. 검찰의 의견서라 불러도 무방하다. 그러면서 공소장 내용같이 피고인 사이에 부당한 영향을 미칠 암묵적, 묵시적 공모가 있었는지 의문이다.
그러니까 검찰이 암묵적 묵시적 공모라는 말은 공소장에 없다, 그런 글자가 하니 암묵적 공모가 있었다라는 게 공소장의 취지다라고 또 말을 바꾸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거가 묵시적 공모를 좋아하니까 그게 있다고 착각인 것 같아요. 자, 어제 대학 교수 육천 명이 참여한 정교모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이라는 단체 조국대 생겼죠. 이 단체는 문재인이 지금 이 공소장, 울산선거 공소장에 대해 침묵하는 것은 피의자의 묵비권 행사이냐. 그래서 이 문제에서 대통령은 입장을 밝혀라. 그리고 여기에 조금이라도 관여한 사실이 드러나면 물러나야 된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자, 검찰은 그러거나 말거나 공무원의 선거 개입을 집중 단속을 하겠다고 지금 예고를 해놓고 있는데요. 사법부의 독립을 그렇게 강조하던 민주당이 지금 일 차 영입 인재 중에 세 명이 판사라는 겁니다. 현직 판사를 옷을 벗겨가 줄줄이 지금 민주당으로 데리고 들어가고 있어요. 이게 옳은 짓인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갑자기 이제 추미애가 또 공세적으로 나오는 이유, 한동안에 지금 검찰 이 차 대학살하고 조용했었죠. 그래서 우한 폐렴 문제가 번지기 전까지는 저 문제에서 가급적이면 안 끼어들라고, 총선에서 검찰하고 계속 부딪히면 손해일 거라고 판단하고 공격을 안 했습니다. 어차피 총선 끝나고 선거 이겨서 윤석열이 옷 벗기고 공수처 출범시키고 검사들 또 쫓아낼 놈 다 쫓아내버리면 되고 일부는 또 공수처에서 수사하면 된다. 이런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지금 우한 폐렴으로 사태가 좀 이상하게 돌아가니까 이 자들이 전략을 바꾼 거예요. 우한 폐렴 부분은 최대한 덮되 지금 자기들 쪽의 표들을 최대한 결집시키는 공세적인 방향으로 전환하자. 지금 전체적으로 경제도 안 좋아지고 우한 폐렴 때문에 더 안 좋아지고 우한 폐렴으로 또 국민들이 지금 여론이 안 좋아질 건데, 이런 상황에서 여론조사에서 올라갔다 이래 해봤자 실제 여론은 자기들이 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안 좋은 여론에서 계속 우리가 소극적으로 대처하다가는 끝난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막 설치고 여론도 좋은 것처럼 만들고 해서 우리 편을 전부 집결시켜서 투표에 참가하도록 계속 우리 편들이 힘을 얻을 수 있는 공세적인 공격을 하자. 지금 그런 쪽으로 선거 방향을 굳혔다. 이렇게 봐야 되고, 그 맥락에서 개헌을 갖다가 황교안이나 김무성이 말하게 하고, 또 개헌론자인 박영준이 뭐 김영호 등이 한국당을 이렇게 하도록 해서 한국당 내부에서 문을 심판하는 부분에 대한 의지가 한국당 지지자들에게 헷갈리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럼 한국당 지지자들은 이거 뭐 총선에 이겨봤자 문을 끄집어 내리겠나. 그렇게 해서 이제 한국당 지지층들이 분열되고 투표에 소극적으로 참가하기를 바라는 겁니다.